반갑습니다. <laughs> 그 웃음.
<laughs> 집이 어디세요?
집이요? 속리산 근처예요. 반백머리 하고 싶어요.
아,
그래서 이제 제가 후반이거든요.
50대 후반. 아, 60대 후반? 60대 후반.
60대.
아,
제 머리형을 좀 찾아주세요. 여지 그걸 만족한 적이 없어요. 사진을 보여줘도 안 되고.
자른 지 2달 되신 거예요?
네. 근데 이제 제가 어떻게 요구를 했냐면요. 뒤에는 짧게. 여기가 막 너무 덥더라고요.
음,
뒤에는 짧게, 커트도 아닌 것이 단발도 아닌 것이 이렇게 잘라달라. 그랬더니 이렇게 잘라 놨는데, 사실 숏컷이 하고 싶은데 잘못 자르면 또 할머니 같잖아요.
아, 네.
그리고 사실 숏컷이 자주 잘라야 되잖아요.
음,
그래서 제가 시도를 못하고 선생님한테 뒤에 머리가 너무 수북해서 더워 죽겠어요. 아주 시원하게 변화, 대변화. 어울리는 거 잡아주세요. 예쁘게 찍어주세요. 나이 드신 분들이 머리 짧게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어차피 머리 나이 들면 짧게 하니까 그래서 짧게 하는 걸 안 했는데 할머니들이 머리 짧게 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
음. 아직 할머니도 아니신데 왜?
아, 이제 할머니 반열에 들어가는 거죠.
아, 어떡해. 슬프다.
70이잖아요, 내일 모레. 슬퍼요. 근데
음.
머리만 좀 젊어. <laughs>
아, 머리만 좀.
머리만 좀 예뻤으면 좋겠어요. 다른 모습 못 내요, 제가. 화장도 잘 안 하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안 좋아하고 그리고 다른 치장을 별로 잘 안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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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머리는 좀 예쁘게 자르고 싶은 거예요. 섣불리 짧게 잘라놓으면 이상하게 자를까봐 안 잘랐죠.
음. 아,
그렇게 안 자르고 그냥 단발만 고수하고.
걱정 마세요.
근데 완전 단발은 또 그렇고 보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 머리가 안 나오더라고요.
단발. 음.
그래서 그냥 가서 설명하면 단발도 아닌 것이 커트도 아닌 것이 뒤에만 짧게 잘라주세요 이러죠.
아,
근데 그렇게 과감하게 못 자르시더라고.
거기는 좀 무서워서 그런가?
네, 모르겠어요.
아니, 고객님이 좀 무서워서 그래요? 포스가 있잖아요, 고객님이.
<laughs> 아이.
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?
그래갖고 항상 자를 때마다 그냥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어떻게 해, 그걸. 어느 날 딱 동건쌤이 뜨길래 그냥 계속 공부를 했죠.
하, 감사합니다.
머리를 젊었을 땐 제가 서울 살았을 때는 단골 미용실이 있었는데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단골이 없어졌잖아요.
음, 네. 음,
그러다 보니까 항상 자를 때마다 아, 이거 아닌데.
선생님이 모형을 잡아주세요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선생님 또 샵이 있다면서요.
네.
글로 가려고 그랬어요. 하도 연락이 안 와서.
아,
근데 연락이 어느 날 온 거야.
인연이다.
네.
인연이야, 인연. 아, 저 인연이 아니고, 아, 인연, 아, 인연, 아, 죄송해요.
2년. <laughs>
아, 이제 발음이 안 좋아서. 아, 지금이 좋아요. 40대 중반이 좋아요.
지금이 좋아요.
왜?
40대 중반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.
애들 때문에?
그것도 그렇고 격동기잖아요. 55세까지 격동기였어요. 완전.
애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 자녀분들 때문에?
그렇죠. 애들 뭐 교육시키고 사업도 그렇고 뭐.
그렇죠. 아, 그때가 제일 재밌잖아, 그래도. 안 그래요?
네.
아.
이게 10년 주기로 변하더라고. 제 인생에서요, 지금이 제일 좋아요. 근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언제 갈지 모르잖아요, 나이가.
네.
그죠? 이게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. 좋은 시절을. 이제 건강 나이 저는 10년으로 보거든요.
건강 나이.
길게? 길게? 근데 그건 모르잖아요. 5년이 될지 6년이 될지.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제일 좋아. 지금.
지금
<laughs> 아, 이뻐졌다.
아, 벌써 티 나요?
네.
아, 티 나요?
<laughs> 제가 선생님 짧은 머리가 어울린대요. 근데 너무 짧게는 아직 좀. 선생님한테 또 올게요.
감사합니다.
저는 막 확 쐐기 컷트? 그거 하고 싶거든요, 사실은.
쉐이커, 멋있다.
머리만 이쁘고 싶어요.
머리만 이쁘고 싶어요.
네. <laughs> 뚱뚱해지고 뭐 이런 거는 이젠 신경 안 쓰는데요.
<laughs> 네.
이제 건강만 하고 그냥 머리만은 아직 포기가 안 돼.
머리 자르니까 점점 점점 누구 닮아가요.
그래요.
장미.
장미 소리 잘하시더라.
아, 많이 많이 봤구나.
<laughs> 나 그거 봤어.
아, 죄송해요.
엄청 봤어. 다 봤을걸? 거의?
아, 그래요? 죄송해요.
올라온 거 다 봤어요.
그렇게 영상 많은 걸 보셨다고요?
아, 다 봤어요.
우와.
다 봤어요? 거의 다 봤어요. 아, 너무 이뻐요.
어?
너무 이뻐요.
좀 당황스러운데 갑자기?
어떡해. 짧지만 짧지 않은 느낌. 좋아요, 좋아. 세련되게 이쁘게 젊어.
제 이미지랑 얼굴형이랑 맞게.
앞머리가 포인트예요. 어려 보이게.
네. 저한테 어울리는 거 잡아주세요.
아, 옆모습이 부잣집 사모님 같으세요.
그래요? 예쁘게 찍어주세요.
오.
선생님이 그냥 저한테 어울리게 짧게. 돈 많아 보여요? <laughs>
저도 처음부터 많아 보였습니다. <laughs>
쌍칼을 해야 되는데 참고 있어요.
너무 이쁩니다.
<laughs> 너무 예뻐요.
좋아요.
신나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네.